안녕하세요. SAUK 송 팀장입니다. 암스테르담대학교 파운데이션 새로운 과정이 오픈하여서 파운데이션 담당하고 계시는 지사장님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캠브리지 에듀케이션 그룹의 김유선입니다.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통해서 진학 보장 가능한 전공이 하나 더 추가됐더라고요.
총 5개 전공으로 진학이 보장되고 있는데 비즈니스 분석, Business Analytics라는 전공이 올해 추가가 됐습니다.
네. 요새 핫한 전공이잖아요. 네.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공부를 해봤는데 굉장히 실용적인 학문이고 졸업 후 진로도 다양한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파운데이션 통해서 진학 가능한 학부 전공이 총 6가지입니다. 기존의 경영학과, 경제, 계량경제, 보험계리학, PPL인데 이번에 비즈니스 분석학과가 추가된 거죠. 현재 총 6가지 진학이 보장됩니다. 학교 홈페이지를 보시면 학부 전공 자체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네. 15개 정도만 영어로 지원이 가능해요.
네.
그 중에서도 파운데이션 통해서는 5개 전공으로만 한정되어 있는데 이제 올해 6개로 늘려졌습니다.
네. 안전하게 진학을 보장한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비즈니스 분석학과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비즈니스 분석학과는 암스테르담대학교 자체에서도 올해 처음 학생을 받기 시작했어요. 신설된 학과고 분석, 수학 통계, 계량 경제, AI까지 이제 포함을 한, 물론 당연히 business economics 또 포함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학생들이 배우는 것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응용을 하기 위한 컴퓨터 사이언스까지 세 가지 분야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알고리즘, 데이터베이스, 인프라 구축 필요한 그 분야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진출할 수 있는 진로가 굉장히 다양해요.
네덜란드 대학교 중에 비즈니스 분석학과를 제공하는 학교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예, 암스테르담 대학교가 있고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가 또 있더라고요. 파운데이션 입학 요건이랑 그리고 비즈니스 분석 도대체 어떻게 진학을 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 입학 조건은 고등학교 내신 3학년 2학기 기준으로 4등급이고요. IELTS는 9월에 시작했을 때 5.0, 그다음에 1월에 시작했을 때는 5.5. 그리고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수능 성적 제출이 필수입니다. 추가로 암스테르담 입학 영어 시험이 있는데 요걸 60% 이상으로 통과를 하셔야 되고요. 이 Business Analytics 같은 경우는 일반 비즈니스 계열로도 공부하실 수 있고 PPLE 파운데이션으로도 하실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비즈니스 계열을 추천을 드리는 바인데 내가 social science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파운데이션 입학에 학업계획서와 인터뷰가 추가가 됩니다. 학부 진학 조건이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성적 60%가 돼야 되고요. 그 중에서 수학은 또 80% 이상을 받으셔야 돼요. IELTS는 6.5 점수를 맞추면은 진학 보장이 됩니다.
경영학과처럼 Selection test가 없으니까 진학 조건만 딱 갖추면 수학 과목에 관심이 있거나 잘하는 친구들한테 매력적인 전공이 아닐까요?
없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지원 서류 알아볼게요. 여권 사본, 영문 고등학교 졸업 성적표, 그리고 수능 성적표 필수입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는 사회과학 파운데이션을 선택하면 되는데 가능하시면 비즈니스 pathway를 더 추천드리고 싶고요. IELTS나 토플 성적은 지금은 필요 없지만 추후에 그 데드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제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날짜가 나왔네요. 바로 올해 9월 파운데이션 시작 마감이 바로 7월 2일이더라고요.
이 전공을 원래 하고 싶었는데 없어서 지원을 못했던 학생들 지금 아직 올해 9월로 파운데이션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지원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쵸. 네.
9월이 빠듯하다 하는 학생들은 1월 입학도 있습니다.
아, 좋은 정보입니다.
1월에 파운데이션 시작해도 학부 들어가는 거는 9월 시작 학생들이랑 똑같이 내년 9월에 학부 들어갈 수 있으니까 1월 입학 파운데이션을 봐주세요.
네. 그쵸. 오늘의 정리입니다. 첫 번째, 암스테르담대학교 비즈니스 분석학과 올해 9월부터 파운데이션 통해서 진학이 가능합니다. 신설된 학부 과정입니다. 두 번째, 입학을 위해서는 내신 4등급이 필요하며 IELTS는 5.0 그리고 1월 시작은 5.5입니다. 파운데이션 성적은 60%, 그 다음에 IELTS 6.5이면 진학이 보장됩니다. 세 번째, 올해 9월 시작 지금 현재 지원 가능하시고요. 마감은 7월 2일입니다. 9월 시작이 늦었다. 내년 1월 시작도 현재 지원 가능합니다. 혹여나 난 내신 4등급이 안 되는데 주저하지 마시고 성적표 보내주시면 저희가 충분히 지사장님 통해서 입학 가능 여부를 체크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새로운 전공을 정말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굉장히 반가운 전공이 생겨서 저희도 기쁘고 학생분들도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는데요. 카톡, 문자, 전화, 사무실 방문을 통해서 편하게 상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